유명 여자 아이돌 가수의 썸네일 편집을 두고 성희롱 의혹이 불거졌던 유튜브 채널 피식대학이 결국 해당 영상의 썸네일을 변경했습니다. 그룹 아이브의 멤버 장원영이 게스트로 출연한 5일자 피식쇼. 그런데 해당 영상의 대표 이미지, 즉 썸네일을 두고 성희롱 논란이 일었습니다. 화면 우상단에 영어로 쓰인 피식쇼 로고 일부가 장 씨의 얼굴 이미지에 가려지거나 아예 보이지 않게 되면서 성적인 의미의 비속어를 떠올리게 했다는 지적이 제기된 겁니다. 특히 그동안 피식쇼 썸네일은 예외 없이 게스트를 왼쪽에, 진행자 세 사람을 오른쪽에 배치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졌고 피식쇼라는 영어 표기를 가리는 경우도 없었기에 단순한 우연이 아닐 거라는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고의 여부를 두고 누리꾼들 사이에서 논쟁도 일었지만 오해의 소지가 큰 만큼 썸네일을 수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였습니다. 피식대학은 결국 20일 오후 피식쇼라는 글자를 가리지 않도록 해당 편의 썸네일을 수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댓글을 통해 기존 썸네일에는 게스트를 돋보이게 하려는 의도가 들어가 있었을 뿐 다른 의도는 없었다. 출연자 보호를 위해 썸네일을 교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누리꾼들은 썸네일 변경 이후에도 진즉 이렇게 만들면 될 일 아니었나. 기사가 뜨니까 바꾸는데 타이밍이 매번 신기하다. 게스트에게 피해를 줬는데 사과부터 하는 게 기본 예의 아니냐는 등 싸늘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튜브 영상의 특성상 썸네일을 변경하더라도 해당 영상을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등 다른 SNS에 공유할 때는 최초 버전의 썸네일이 표시되기 때문에 문제의 썸네일은 계속 유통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번 썸네일 관련 논란은 피식대학이 경북 영양군 비하 영상으로 여론의 거센 질타를 받은 상황에서 불거져 더욱 파장이 커졌습니다. 피식대학은 앞서 지난 11일 경상북도 영양군 방문 영상을 올렸다가 지역 비하 논란에 휘말리자 7일 만에 영상을 비공개 처리하고 사과한 바 있습니다. 잇따른 논란에 318만 명이었던 피식대학 구독자는 21일 오전 기준 304만 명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